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5살이 된 중년의 남자입니다. 저는 얼마 전 아내에게 크게 배신을 당해서 아주 통쾌한 복수를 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이 평범한 내용은 아니라서 사연을 풀어볼까 해요. 저는 지금 딸이 하나 있어요. 정말 애지중지 딸을 키우고 있고 지금에서라도 아내와 이혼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 아내를 25살 때 만났어요. 그녀를 처음 본 순간은 제가 다니는 회사 근처에 있는 단골 커피숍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커피를 주문하다가 본 그녀의 미모에 반했죠. 그녀는 솔직히 연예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너무 예뻤고 몸매도 너무 완벽하다 보니 소속사에서 연락도 많이 오고 남자가 주위에서 끊이질 않았죠. 그런데 저는 지극히 평범하고 일반적인 사람이라 그녀는 저를 쳐다봐 주지도 않았고 저도 당연히 저 같은 사람을 봐줄 거라는 기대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 성격상 한 번 꽂히면 끝까지 승부를 보는 스타일이어서 그녀에게 대시를 하기로 결정했고 끝까지 구애를 해도 그녀가 넘어오지 않는다면 깔끔히 포기를 하기로 결정했어요. 저는 매일같이 그녀가 일하는 카페로 가서 매일 똑같은 음료 2잔을 주문했고 항상 한 잔은 그녀를 주면서 맛있게 먹으라고 했습니다. 처음에 그녀는 괜찮다고 거부했지만 계속되는 저의 구애에 조금 흔들리는 것 같았죠. 저는 바쁘거나 급한 일이 있으면 하루 정도 카페에 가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러고 다음 날에 가니 그녀는 어제는 왜 안 오셨어요? 라며 은근히 저를 기억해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저는 그날 바로 그녀에게 제 전화번호를 주며 제 전화번호예요. 어제 못 사드린 커피를 사주고 싶어서 커피 먹고 싶을 때 연락하세요. 라며 쪽지를 남기고 회사로 돌아갔죠. 그리고 그날 저녁 그녀는 제게 연락이 왔고 저희는 다음날 주말이기도 해서 같이 만나서 식사를 하기로 약속했답니다. 너무 꿈만 같고 아름다운 그녀가 저와 식사를 해준다는 사실 하나로도 너무 행복했어요.
전 그때부터 뭘 입고 갈지 하루 종일 고민을 하고 데이트 코스도 열심히 짜서 약속 장소로 향했죠. 먼저 가서 기다리는데 멀리서 본 그녀는 너무 아름다웠고 그런 사람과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게 영광이었죠. 당연히 그날 데이트 비용은 제가 다 냈고 그녀를 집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녀와 자주 전화도 하고 만나다 보니 연애를 하기 시작했지만 주위에서는 그녀가 너무 예쁘다 보니 다가오는 남자들이 너무나도 많았어요. 다들 그녀의 미모로 왜 저 같은 사람을 사귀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는지 틈만 나면 그녀에게 연락도 하고 만나자고 했죠. 가끔씩은 저랑 그녀가 손을 잡고 길거리를 걷고 있어도 주위에서 남자들이 와서 연락처를 물어보고 가기도 했습니다. 누가 봐도 연인 사이처럼 보이는데. 처음에는 제 여자친구를 뺏길까봐 노심초사했죠. 그런데 그녀는 제가 걱정하는 것을 알고 어딘가에 놀러가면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었고 친구들을 만나면 친구들과 함께 있는 사진도 찍어서 보내줘서 저는 여자친구를 항상 믿고 있었죠. 그렇게 저는 여자친구와 3년이나 연애를 하게 되었고 끝내 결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다들 저보고 장가 잘 갔다고 신부의 미모를 보고 놀랐죠. 제 친구들도 전생에 나라를 구했냐며 아내 얼굴 보면 밥 안 먹어도 배 부르겠다고 하면서 저를 마구 놀려댔어요. 저는 너무 예쁜 아내와 결혼을 하니 아내를 닮은 아기가 너무 가지고 싶어 아내에게 물으니 아내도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 후 속전속결로 아기를 임신하고 저는 아내가 임신을 하고 정성스럽게 챙겨주며 남편 노릇을 열심히 했죠. 그렇게 저희 딸 채연이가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딸은 제가 아니라 엄마를 닮아서 아직 아기인데도 미모에서 빛이 났습니다. 딸이 어느 정도 크니 아내가 갑자기 딸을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그러면 누가 교육을 시킬 거냐고 했죠. 그런데 아내는 내가 가서 교육시키면 되지. 주기적으로 한국도 들어오고 오빠는 회사 때문에 같이 못 가지? 라고 하더라고요.
아내는 딸의 공부를 위해서 외국으로 유학을 보내는 게 좋다고 했고, 저는 회사를 옮길 수 없기 때문에 혼자서 한국에 남아 딸과 아내의 뒷바라지를 해주기로 했죠. 저는 솔직히 돈도 많이 버는 편이고 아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었지만 갑자기 유학을 보내고 싶다고 해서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채연이는 아직 8살밖에 되지 않아서 제가 많이 고민하기 시작하자 아내는 계속 더 크기 전에 얼른 갔다 와야 한다며 고집을 부렸어요. 하지만 연애를 할 때 저를 단 한 번도 실망을 시킨 적이 없는 아내라 그녀의 말을 믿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출국하는 날 펑펑 우는 딸과 아내를 보내고 저는 집으로 돌아오니 너무 공허하고 외로웠죠. 저는 매달 월급의 대부분을 미국으로 보내서 딸이 공부하는 것을 뒷바라지해주는 기러기 아빠가 된 것이죠. 처음에는 너무 외롭고 힘들고 당장이라도 미국으로 가서 딸과 아내를 보고 싶었지만 그럴 여유도 없었고 미국과 한국의 시차는 너무 많이 나서 연락도 잘 안 되더군요. 그래도 딸과 아내는 자주 영상통화를 했고 전화도 많이 해주었습니다. 저는 아내와 딸이 있을 때 못했던 게임도 마음껏 했고 친구들을 저희 집에 불러다 같이 술도 마시면서 놀았습니다. 그런데 유학길에 오른 지 몇 년이 지나도 한국에 들어온다는 말이 없고 조금만 있다가 가겠다며 계속 미루더군요. 그렇게 미루다 6년이나 지났어요. 저는 6년 동안 제 딸이 어떻게 크고 있는지 사진으로만 볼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아내에게 이제 채연이도 많이 컸는데 한국으로 들어오는 건 어때? 라고 물으면 아내는 미안해. 딱 1년만 더 있다가 갈게. 채연이가 여기서 너무 잘 적응해서 조금만 더 공부하고 한국으로 돌아갈게. 사랑해, 여보. 라고 하곤 했죠. 저는 주말보다 평일이 더 좋았어요. 남들은 쉴 수 있는 주말이 더 좋다고 하지만 저는 쉬고 있으면 아내와 딸이 너무 보고 싶어서 힘들었기 때문이죠. 차라리 일에 치여 사는 평일에는 오로지 일만 생각하면 되니까 평일이 좀 더 낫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자고 있던 한밤중에 전화 벨소리가 울렸고 혹시나 아내에게 전화가 왔나 싶어서 전화를 받으니 친구였어요.
야, 너 어디냐? 나 집이지. 자고 있었는데. 왜? 야, 네 아내 한국 왔어? 무슨 소리야. 아직 미국에 있지. 왜 그래? 뭐? 이상하다. 나 아까 네 아내 본 거 같은데. 에? 대체 어디서? 우리 호텔에서 봤지. 제 친구는 호텔에서 일하고 있는데 호텔 로비에서 제 아내가 다른 사람의 팔짱을 끼고 지나가고 있는 것을 목격했다고 했어요. 하지만 아내가 팔짱을 끼고 있었던 상대방은 나이가 많아 보여서 장인어른과 함께 있었다고 생각했다더군요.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니 부녀 사이로는 보이지 않는 분위기라 제게 연락을 한 거였죠. 저는 제 친구에게 잘못 봤을 거라고 말한 뒤에 다시 잠에 들려고 했지만 도저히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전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하지만 아내는 받지 않았죠. 아니겠지 싶으면서도 설마 하는 심정으로 저는 밤을 꼴딱 지새우고 그 호텔로 달려가서 로비에서 하루 종일 기다렸어요. 그런데 정말 멀리서 아내는 어떤 할아버지의 팔짱을 끼고 걸어오더군요. 그게 6년 만에 본 아내의 모습이었습니다. 미국에 있어야 할 아내가 장인어른도 아닌 모르는 할아버지의 팔짱을 끼고 웃으며 지나가고 있었고, 저도 모르게 저는 제 몸을 숨겼죠. 그럼 제 딸은 도대체 어디에 있고 미국에서 언제 들어온 것일까요? 모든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너무 황당해서 그 자리에서 얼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내에게 전화를 했는데 통화 연결음이 길게 가더니 결국 받더군요. 여보, 지금 어디야? 어디긴. 미국 집에 있지. 그럼 채연이는? 채연이? 지금 자고 있어. 왜 그래 갑자기? 진짜야? 그럼 당연하지. 내 말 못 믿어?
아니야, 알겠어. 전화를 끊은 후 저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너무 막막했습니다. 저는 딸과 아내를 위해서 돈을 벌고 6년 동안 헌신했는데 이렇게 되돌아오다니요. 저는 회사에 몸이 아프다 핑계를 댄 뒤 그들을 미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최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난 후 별장으로 가서 둘만의 시간을 보내더군요. 아마 돈 많은 할아버지와 바람을 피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할아버지도 자신의 아내 모르게 제 아내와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참을 수 없는 배신감과 분노로 아내와 이혼을 하기로 결심했고, 이혼을 하기 위해 필요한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서 사람을 시켜 그들의 뒷조사를 했습니다. 조사를 했더니 아내는 예쁜 미모로 돈 많은 할아버지를 꼬셔서 명품 가방과 옷들을 잔뜩 샀고, 할아버지는 저희 아내를 여자친구로 주위 사람들한테 소개하고 다니면서 지내고 있었더군요. 그들은 매주 주말만 되면 별장으로 가서 둘만의 시간을 보냈고, 평일에는 같이 골프도 치러 다니기도 했습니다. 저는 증거도 어느 정도 다 모았고, 이제 아내에게 제대로 복수를 해주기 위해 아내를 만나 당당히 이혼 서류를 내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아내는 제 연락도 잘 받지 않아서 도저히 만날 수가 없더군요. 저는 왠지 아내와 딸에게 돈을 보내지 않으면 아내가 연락이 올 것 같아서 돈을 보내지 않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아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왜 돈 안 보냈어? <laughs> 내가 너한테 돈을 왜 보내냐? 너 돈 많은 영감탱이랑 잘 먹고 잘 살고 있더만. 여보, 아니, 그게 아니라 언제 안 거야? 뭐? 너 지금 그게 중요해? 도대체 한국에는 언제 들어온 거고? 채연이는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냥 이혼하자 우리. 여보, 일단 만나서 얘기해. 제발 부탁이야. 6년 동안 한 번도 만나자는 말 없었으면서 이혼하자니까 만나자고 하냐? 넌 양심도 없냐? 오빠, 나도 다 사정이 있었어. 만나서 얘기해. 응?
저는 증거물을 다 가지고 약속 장소에 갔고 혹시 몰라서 녹음기도 켜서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먼저 도착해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여보, 오랜만이야. 몇 년 만에 안색이 좋아 보인다. 왜? 영감탱이가 피부 미용도 해주디? 여보, 화내지 말고. 우선 내 얘기 좀 들어봐. 아내는 미국으로 채연이와 함께 떠난 후 정말 열심히 채연이의 교육을 위해서 힘썼다고 합니다. 하지만 채연이는 미국 생활에 잘 적응도 못하고 한국인 차별도 너무 심해서 가출도 밥 먹듯이 했다고 해요. 그런데 아내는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하면 한국에서 혼자 있을 저에게 짐이 되는 것만 같아서 혼자서 끙끙 앓고 있었는데 그때 손을 건넨 사람이 바로 그 할아버지였다고 해요. 자기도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있는 건 아닌데 자기한테 퍼주고 돈도 많아서 끌렸었다고 합니다. 아직 딸이 있다는 사실도 모른다고 해요. 그래서 채연이는 지금 어디 있어? 채연이는 지금 같이 살고 있지. 아내가 집을 잘 들어가지 않으니 채연이가 기특하게도 혼자서 밥도 해먹고 학교도 혼자 가면서 지내고 있다더군요. 채연이는 왜 나한테 연락을 안 해? 아, 그게 사실은 내가 오빠한테 연락하지 말라고 했어. 연락하면 오빠가 싫어할 테니까 하지 말라고. 미안해. 그게 채연이가 당신한테 연락해서 사실을 말할 것 같아서. 그럼 당신이 찾아올 것 아냐. 저는 아내의 말에 화가 치밀어 올랐고 당장이라도 아내의 뺨을 내려치고 싶었지만 그곳엔 보는 눈이 너무 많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할 건데? 나는 너랑 이제 이혼하고 채연이랑 둘이서 살 생각인데 너는 그 할아버지랑 살 거니? 오빠, 제발 이혼만은 안 하면 안 될까? 내가 채연이 없이 어떻게 살아? 응? 내가 얼른 그 사람 정리하고 올게. 제발 부탁할게.
저는 아내의 눈물 섞인 목소리를 들으니 마음이 조금 흔들렸고 결국 아내가 그 사람과 정리를 한다는 말을 믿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도 아내는 연락 한 통이 없어서 설마 또 거짓말을 했나 싶은 마음에 또 사람을 시켜 아내의 뒷조사를 했어요. 역시나 그 할아버지와 둘이서 해외로 도망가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더군요. 비행기도 당장 내일이었고 채연이는 같이 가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너무 황당하고 그 사람을 믿은 제 탓을 하며 당장 증거물들을 챙겨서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공항으로 가서 몇 시간 동안 매의 눈으로 아내와 그 사람을 찾았고 결국 그들이 비행기를 타려고 할 때 저는 그들 앞에 다가갔죠. 아내는 저를 보면서 매우 놀랐지만 그 할아버지에게 들키지 않게 하기 위해 모른 척을 하는 것 같았고 할아버지는 제가 누군지 모르는 눈치였어요. 저는 그때 녹음해 두었던 녹음기를 들고 제 딸의 사진과 바람 증거들을 그들의 얼굴에 던졌습니다. 그 할아버지는 녹음기에 녹음된 아내의 얘기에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말을 듣고 뒷목을 잡고 쓰러졌고 지나가던 사람들은 사진을 보고 다들 놀라서 아내를 바라보니 아내가 화가 잔뜩 났는지 얼굴이 빨개지며 저를 노려봤죠. 그러더니 갑자기 제 뺨을 때리면서 야, 네가 나한테 뭐 해준 게 있다고 나한테 이래? 응? 얼굴도 못생긴 게. 야, 돈 좀 번다고 해서 결혼해줬더니 이게 고마운 줄도 모르고 나 같은 여자가 어디서 생기다 만 것 같은 너 같은 남자랑 결혼하겠냐? 주제를 알아야지. 됐고, 이렇게 된 거 채연이는 네가 키워. 난 절대 못 키워. 라고 말했고 경호원들이 아내를 말렸습니다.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아내가 그 난리를 피우는 것을 영상을 찍기 시작했어요. 아내는 야 이것들아, 내가 무슨 사람인지 알아. 그만 찍어. 너희들 다 고소할 거야. 라고 했고 결국 경호원에 의해 끌려갔습니다. 저는 아내의 말에 더 화가 나서 야 김미연, 아직 복수는 시작도 안 했어. 라고 한 뒤 유유히 공항을 빠져나왔어요. 저는 경찰서에 가서 딸이 사는 곳으로 찾아갔고 6년 만에 처음으로 딸을 볼 수 있었죠. 딸은 정말 많이 컸고 못 알아볼 정도로 예쁘게 성장했답니다.
학교에서 하교를 하고 있는 딸에게 다가갔고 딸은 다행히 저를 알아보는지 놀라는 눈치였죠. 채연이와 같이 근처 카페로 가서 앉아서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30분이 흘렀고 주문한 음료도 다 먹어갈 때쯤 제가 먼저 채연이한테 채연아, 아빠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 라고 물었어요. 채연이는 너무 좋아. 사실 너무 보고 싶었는데 엄마가 계속 안 된다고 해서 혼자서 찾아갈까 싶었는데 아빠가 먼저 나를 찾아와줘서 너무 고마워. 근데 엄마는? 이라고 대답했죠. 저는 입을 꾹 다물었어요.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엄마는 아마 이제 못 올 거야. 앞으로는 아빠랑 둘이서 살아야 할 것 같은데 채연이는 어때? 정말로? 엄마는 원래 집에도 잘 안 들어왔고 아빠랑 사는 게 더 재미있을 것 같아. 그리고 나 사실 많이 외로웠거든. 저는 오로지 제 생각만 하면서 아내가 바람이 난 것만 생각했지 채연이를 생각하지 못한 게 너무 죄책감이 들었어요. 채연이는 이 고통 속에서 드디어 벗어날 수 있다고 하면서 채연이는 저를 거부하지 않았고 그렇게 짐을 챙겨서 아빠의 품으로 들어왔답니다. 저는 이제 채연이도 챙겼고 아내한테만 복수를 하면 됐었죠. 저는 변호사를 선임해서 우선 최대한 그 할아버지를 철저히 조사해서 구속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려고 했습니다. 그 할아버지 아내분을 찾아가서 아내와 바람을 핀 증거를 보여드리고 결국 이혼을 진행하도록 했죠. 알고 보니 그 할아버지는 소문이 자자한 아주 악질인 인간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는 구속이 쉽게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아내에게만 복수하면 되는데 혼자서 곰곰이 생각했죠. 평범하게 이혼을 하고 위자료를 청구하는 건 너무 식상했고 어떻게든 아내가 고통스럽게 벌을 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심 끝에 아내를 입원시키기로 했습니다.
저와 채연이는 정신과 상담도 받으면서 의사들에게서 동의서를 받았고 그때 공항에서 사람들이 찍었던 영상 덕분에 증거가 확보되었죠. 그리고 가족 2인의 동의서만 있으면 되었기 때문에 채연이는 엄마가 병원에서 정신과 치료를 받길 원했고 저도 동의했어서 아내는 정신과에서 입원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처갓집에도 다 증거를 보여드리며 이야기를 했고 신기하게도 다들 화를 내면서 아내의 입원을 적극적으로 찬성하더군요. 알고 보니 아내는 망상장애를 앓고 있더군요. 그래서 어차피 정신과 입원을 통해 치료를 진행해야 했답니다. 아내는 자기가 젊은 시절에 너무 예쁘고 인기가 많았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지금도 자기가 위대하다는 망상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씩 면회를 하러 와도 아내는 저를 밑사람으로 대우하면서 만만하게 보곤 하죠. 제 딸이 맞고 살았다고 생각하니 억장이 무너졌고 아내를 똑같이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마음속으로만 생각했죠. 저희 딸은 엄마를 보면 그때 맞은 기억이 떠올라서 보고 싶지 않다고 했기 때문에 딸은 데리고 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내에게 통쾌하게 복수를 하고 지금은 오로지 채연이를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너무 잔인하다고 생각할진 모르겠지만 제게 거짓말을 하고 바람을 피운 것도 모자라 아이에게 상처를 주고 돈에 미친 여자를 도대체 정신병자라고 할 수 없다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